쿠팡 회원 탈퇴 1분이면 충분합니다. 최근 쿠팡에서 개인정보들 털리셨나요? 아마 대부분이 털리셨겠죠? 열받아서 쿠팡 회원 탈퇴하려고 해도 쉽지 않으셨죠? PC에서 탈퇴 방법 알려드립니다. 차근차근 따라오세요.
먼저 홈페이지 우측 상단에 마이쿠팡을 클릭합니다. 좌측 하단에 개인정보 확인 수정을 클릭합니다. 쿠팡 로그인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우측 하단에 회원 탈퇴를 클릭하세요. 유해사항 동의를 클릭하세요. 다시 비밀번호를 입력해줍니다. 여기서 쿠페이머니가 있으신 분들은 인출을 하셔야 합니다. 인출 신청하시고 다시 이 화면으로 오셔야 합니다. 저는 사유 체크를 고객 지원이 만족하지 않아서 체크했습니다. 각각 사유를 입력하시고 회원 탈퇴 신청을 클릭하시면 쿠팡 회원 탈퇴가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페이지가 뜹니다.